네. <laughs> 직업은 개그맨, 생긴 건 영화배우. 개그맨 중에서 가장 머리가 나쁜 놈입니다, 제가. 네. 개그맨 서승만 정중하게 인사드릴 때 일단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개그맨 서승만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근데 내일부터 저기 거리두기 이런 거 완화되고 다 해지되는데 이거 마스크 껴야 돼요? 네, 아이고 우리 또 개딸들이 시키면 해야 돼. 근데 여기 보니까 아주 그 캐릭터가 익숙한 분들이 많아요. 정말 요즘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시는데 여기 개딸들 정말 큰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이 위기 대한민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걱정이 돼서 나왔는데 저는 우리 이재명 후보님 당선을 시키기 위해서 험지라고 했던 경북 지역을 같이 다니면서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안타깝게도 0.73%로 저희가 졌습니다만 그래도 역대 최초로 이렇게 패배한 대선에서도 불구하고 대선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개딸들의 그 화합과 협치와 협동으로 절대 지지 않은 그런 대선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경북 지역을 다니면서 정말 감동을 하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로 너무너무 고마웠던 게 송영길 대표님과 같이 다녔거든요. 근데 요즘 보면은 요즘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많은 분들이 서로 우리 이재명하고 친하다, 나는 이재명파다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후보들이 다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아시죠? 누가 아닌지 아시죠? 저는 송영길 후보님께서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함께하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제가 경북지역을 다니면서 봤기 때문에 송영길 이분이 이번에 서울시장 출마한다 해서 제가 자발적으로 오늘 쉬지도 않고 나와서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 여러분 뭐라고요? 네, 우리 어린이들이 모르는 분들이 조금 젊으신 분들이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 봐 얘기하는데 제가 개그맨으로 데뷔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올해로 딱 40년 됐습니다. <laughs> 이 아저씨는 유행어가 뭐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clears throat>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여러분 알 거야. 많이 여러분들이 쓰는 것 중에서 서승만이 만든 게 있어요. 이런 조카 크리스마스 십장생 시베리아스키 요거 만든 놈이에요 제가. 예.
말도 안 되는 수박들한테 한마디 날리겠습니다. 야! 니네 적같이 살지 마라! 이거 잘 들어야 돼요. 이거 욕 아니에요. 우리 편 적. 욕이 아니야, 이건. 적같이 살지 마라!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이산이 아닌가벼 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를 많이 했는데 나폴레옹 있잖아요. 나폴레옹이 옆산이 올라간 다음에 많은 병사를 잃고 올라가서 나폴레옹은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산이 아닌가벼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또다시 군사의 발을 잇고 옆산에 올라간 나폴레옹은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이고 아까 그 산 같은데 뭐 이러고 이런 개그를 했는데 이 길이 아니면 가면 안 됩니다. 서울시가 가야 되는 길, 바른 길, 어떤 길? 송영길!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대선 끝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 내 반 이상이 스트레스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힘들고 안타깝고 그런 거 알아요. 저 역시 아침마다 일어나면은 스트레스라 일어나기가 싫을 때도 있는데 우리 서울시를 사람 몸에 비교하면은 심장하고 똑같습니다. 자동차로 비교하면은 서울특별시는 엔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심장이 뛰고 엔진이 움직여야지 자동차가 고장이 나든 말든 갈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서울시장으로 일 잘하고 추진력 있고 열정적인 우리 송영길 후보가 당선이 돼서 서울시 살림을 하다 보면 위기 대한민국 호 심장은 그나마 뛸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지금 서울시장으로 계신 분이 누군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너무 아무것도 안 해. 보궐로 돼가지고 너무 아무것도 안 해. 무슨 백지 신탁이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해요. 그 한강에다가 뭐 이렇게 둥둥 띄우기나 하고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서울시는 나라의 심장이고 자동차로 치면 엔진입니다. 심장이 뛰어야지 사람이 살 수 있듯이 서울시가 움직여야 됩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은 절대 우리가 져서는 안 됩니다. 수도 서울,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서울시장으로 송영길 후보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이고 개그맨 서승만 지까지 새끼가 뭘 알아. 제가 잘난 체하는 것 같지만 제가 사실은 행정학 박사야. <laughs> 잘난 체가 돼도 말 안 하려고 그랬어. 연예인 최초다 이 얘기도 안 하려고 그랬어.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서울시민 여러분, 서울시만큼이라도 숨통을 띄워줘야 됩니다. 서울시의 살림을 위해서, 서울시 운영을 위해서 우리 일 잘하고 추진력 있고 실력 있는 우리 송영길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합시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감사하고 우리의 마음은 변치 않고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잘생긴 개그맨 서승만이에요. 감사합니다. 예.